백육십팔 킬로그램 정도, 백육십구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.
아, 저때 진짜.
아, 이때구나.
헬스보이라는 코너를 했었죠. 라스트 헬스보이라는 코너를 했었는데
아.
라스트 헬스보이 기억나요.
와.
맞아, 맞아. 리얼로 뺐, 리얼로 뺐잖아요.
너무 신기해.
저 때 진짜 힘들었어요. 맨날 울었어요, 맨날.
진짜 잘생겼었어요.
아, 진짜요?
사람 성인 한 명이 나가버린 거잖아요, 몸에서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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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제가 사 개월 만에, 십육 주 만에 칠십 킬로그램 뺐죠.
와.
잘생겼다.
야, 이거 아이돌 같아, 얼굴이.
인물이 나네요, 인물이.
그리고 다시 요요가 왔었죠. 그래서
어이구, 다시 쪘을 때.
아이고.
다시 찐 거.
다시 쪘어요, 저 때가.
아.
요요가 왔을 때는 한 백오십, 한 팔, 백오십구, 백육십 킬로그램까지 나갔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좀 조금 빼고 있는 상태였어요. 근데 백오십오 킬로그램에서 잠깐 멈췄다가 최근 사 개월 만에 제가 이렇게 감량을 계속 하고 있죠.
와.
전 최근에.
와.
확실히 살이 좀 빠지니까 건강해 보여요.
식이섬유.
야, 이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네요.
아, 간식.
아, 스쿼트.
오, 야.
야, 홈트.
근육도 많은 것 같아, 보니까.
제가 이제 한참 운동할 때 스쿼트 한 백사십, 백오십까지.
와.
가서 플랭크라는 자세가 있어요, 플랭크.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받침대가 좀 있으면 좋아요, 뒤에 받침대. 그리고 팔을 일직선으로 딱 잡아줍니다. 쭉 살짝 앞으로 와줘요. 쭉 와줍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다리만 쭉 들어주시면 돼요. 다리만 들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분.
처음 할 때 일 분 절대 안 되더라고요.
어.
이야, 일 분간 이렇게 또 유지를.
우와.
많이 한다.
일 분 지났어요?
뜨거워가지고 바로 이러더라고요.
바로 안 지났어요?
너무 바닥이 뜨거워가지고.
에이, 시간, 시간 쟀어요? 자, 좀 약간 너무 힘들다 싶으면 십 초에서 끊어주셔도 돼요.
근데 자, 자세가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것 같지는 않아요.
네.
아, 그래요?
강현 선생님, 자세 어땠어요?
어, 플랭크의 엉덩이 높이 외에는 전반적으로 좋았던 것 같고요. 일단 지금 어디 가서 운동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하기에 제일 바람직한 운동들을 골고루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특정 부위가 아닌 전신 운동 종류로 아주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